우리는 그냥 저 그대 그리고 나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압니다.
음. 그거 하면서 어, 이 세 명 관계가 아주 재밌는 관계가 됐었지.
즐겨봤죠.
음. 사랑스럽기도 하고. 그 원진 그대로야.
<laughs> 더, 더 이뻐지지 않았어요, 그때보다?
살도도 안 찌고 뭐 더 마르지도 않고 그대로야.
얼굴 피 요새
아니야. 하여튼 조, 좋게 봐주셔서 고마워.
어떻게 됐어? 어떻게 변했다고 생각을 해 본인은?
응. 근데 아까 딱 악수하는데 힘이 의, 의도적으로 그렇게 팍 줬어?
에이, 그걸 뭐로 힘을 줘? 내가 실수, 기운 쓸 힘이 어딨어?
아니 나는 아우 남자를 느꼈어. <laughs> 머리가 허해서 들어오셔서 아니면 부드럽게 그냥 따뜻하게 이렇게 할 줄 알았더니 팍!
그렇게 꽉 잡지 않았는데 반가워서 힘이 들어간 경우지.
아니 힘이 있으셔.
<laughs> 그 그대 그리고 나에서 봤던 그 모습을 느꼈어요. 저기 왕언니하고
제가?
내가 들어오면서 음,
악수하실 때, 네, 악수하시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선장 역할 하셨죠.
그렇지. 음.
그 선장 역할은 맞다 맞다.
캡틴 박, 캡틴 박, 캡틴 박.
어, 고모가 맨날 아, 캡틴 박 선생님.
근데 아까 전화하는데 뭐 제, 제, 제천에 있다고 그랬어?
네.
진짜 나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났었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응, 응.
근데 양택조 선생님의 괜찮아, 괜찮아 이랬던 게 생각이 딱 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응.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 제천인데 이래서 어, 캡틴 박 제천 이랬어.
응. 응.
이름이 딱 생각이 나는 거야. 너무 오매불망했나 봐. <laughs>
우리가 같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시작했나?
한 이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음, 이제 큰 기업에서 국민들이 너무 경제에 쪼들릴까 봐. 그래서 기분 좋은 드라마를 만든다고 그래가지고 시작은 그랬는데 그게 선풍적인 인기를 가져왔지.
음, 음,
왜냐면 국민들이 너무 호응을 빨리 해줬어요. 가장 주인 의식을 느낀 거는 원숙 씨 캐릭터가 참 그, 이, 그 성격을 너무 잘 잡고 아주 어, 명랑하면서도 여자스럽고 또 여자스러우면서도 그, 그 뭐라 그래, 여자 애교가 보통 많으면 그러니까 홀짝 맞아가지고 내가 헤어나기가 너무 힘들었던 여자였어요.
음, 재밌었어.
거기서 삼각관계셨잖아요.
삼각관계는 어
조강지처 아들이 박상원이었잖아요, 선생님.
그렇지.
그쵸?
음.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아내가 본처가 <laughs> 이것도 드라마 얘기인데 사망했어. 그때 아플 적에 와서 도와준 사람이 동네 처녀로서 이 사람이야.
음,
근데 그때 이제 이 사람을 몰래 내가 훔쳤나 봐.
음.
그래 낳았는데 그, 그 하나 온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깊은 관계잖아. 나는 혼자서 홍 교수는 캡틴 박을 막 너무 좋아했고 그러니까 나는 혼자 좋아한 거고 얘가 깊은 관계인데 얘는 부득부득 아니라는 거야.
깊은 관계가 아니라 조강지처가 아니라는 건데 언니가 자꾸 조강지처라고 자꾸 아,
아,
음.
호적에 안 올렸다니까 그 얘기하다 계속 호적에.
아니 우리 우리 요새 이제 호적과 여러 가지 그런 문제가 대두돼가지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여쭤보려고 했어요.
음.
조강지처 자식들이 박상원 이렇게 쫙 있고 우리는 그냥 사이드.
그렇지. 송승헌 엄마였지만.
그러니까 세 번째 연애 대상이었지, 이 언니는.
나는 혼자 좋아한 거야. 거기 저기 횟수에 들어가지도 않아.
아니, 조, 좋아했어.
아니야, 다 좋아했어.
캡틴 갔어.
다 좋아하고.
캡틴 박이 아니 안 좋아했어.
좋아했어. 뭘?
선생님 어땠어요?
좋아했다니까.
좋아했어.
그럼.
좋아했고 처음 느껴보는 그 개성이 독특한 현대 여성을 본 거지. 그리고 학교 교수니까 또 강의하러 다니고 이러니까 그 이 남자로서는 하늘 같은 여자지.
괜찮은 거죠.
음.